자, 기계설비 유지관리자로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비과장입니다. 기계설비 유지관리자입니다. 월급 270만원이에요. 편의점 알바입니까? 롯 같네요. 가지 마시고요. 관리사무실입니까? 지하 2층입니까? 6.25 전쟁하나요? 지하 2층 벙커에 처박혀서 월급 270만원 받고 기계설비 유지관리자요? 안합니다. 하지 마시고요. 롯 같네요. 월급 290이에요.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월급 290. 기계팀장, 기계특급 360입니다. 지산이고요. 똥값이네요. 신한 염전인가요? 편의점 알바인가요? 핸돌이에요? 270만원요? 기분 더럽네요. 자, 센터장입니다. 기계, 전기, 소방, 통신 410만원이고요. 4개 다 뒤집어 쓰실 분 410만원이고요. 목숨값이고요. 내년 4월 이후에도 글쎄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기계 유지관리자 300만원입니다. 아까 보던 겁니까? 그렇네요. 빌딩 관리소장 월급 300입니다. 로데오타운이고요. 주월 근무. 기계설비유지관리자 소방 1급입니다. 소장 업무입니다. 전기는 외주인갑다. 그런 말씀드리고요. 이거는 말이 소장이지 역시 경비다. 그런 말씀드리고요. 당직기사 구하고 있습니다. 월급 325만원이고요. 주주야야 비비입니다. 교대 근무입니다. 폐인되고 싶으신 분들 지원하시고요. 경험이 풍부한 건물 소장을 모신다. 바라는 것도 많네요. 월급 330이네요. 소방 1급 기계초급입니다. 전화문의 사절이고요. 노인 구하고 있습니다. 젊은 사람이 가는 데는 아닙니다. 노인 우대입니다. 자, 좀 괜찮은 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 되는데 상가관리소장이고요. 350이네요. 노인들 일자리는 딱 티가 나죠? 시설팀장인데 격일제예요. 상가시설팀장이 24시간 격일제를 하나요? 330이네요. 주 3일 근무에 정보통신 고급이고 기계보조입니다. 당직기사입니다. 신축 건물 3교대 구인입니다. 270만원이고요. 서초 강남대로에서 반포인데 270만원이다. 주주 야야 비유 스케줄입니다. 롯 같네요. 시설관리 첫 취업하셨고요. 리브님 처음부터 계속 사다리랑 자재 옮기게 다니게 하고 짐꾼 쓰고 뺑이치게 하나고요. 그냥 가만히 있는 사람 괴롭히는 것 같은데 그만두시고요. 때려치우시고요. 수준이 딱 그 꼬라지고요. 공무설비팀은 채용하고 있습니다. 연봉 4,800에서 5,000입니다. 월급 400이다. 그런 말씀드리고요. 자, 진천군 이월면 총구석이네요. 냉동시설 운영, 생산설비, 유지보수 8시 반부터 5시 반까지. 월급 400입니다. 지원하시고요. 방재팀 채용공고입니다. 월급 250만원입니다. 염전이네요. 교대 근무하고요. 폐인 되실 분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시설팀장입니다. 월급 340입니다. 서구 충무대로 이편한 세상 관리사무실입니다. 급여가 340이다. 애매하네요. 애매하다. 그런 말씀드리고요. 기계는 급여가 좀 짜다. 그런 말씀드리고요. 전기가 우선돼야 된다. 그런 말씀드립니다. 리무님 백화점이에요. 때려치우시고요. 한강 프리미어 갤러리 관리소장 모집하고 있습니다. 월급 440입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월급 440만원 개런티 되고요. 9 to 6고요. 기계 특급의 소방 1급입니다. 축하드리고요. 오피스텔 관리소장 월급 350만원입니다. 아파트 시설관리소장 월급 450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경기도 파주고요. 가수 윤도현의 고향이죠. 주택관리사 보가 아닌 주택관리사를 요구하고 있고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특급을 요구하고 있다. 그런 말씀이고요. BTL 롯 같다고 해주셨습니다. 진짜 사랑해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고요. 관리소장 할 게 못되죠. 똥구멍 빠실 분들은 지원하시고요. 아부하고 비참하게 사실 분들은 관리소장 하시고요. 하시면 됩니다. 말리는 사람 없습니다. 아부 잘하시는 분들은 아파트 관리소장 하시면 됩니다. 아파트 관리과장 월급 368만원입니다. 경남 양산입니다. 아파트 전기 설비 조작 똥변기 뚫으실 분 지원하시고요. 축하드리고요. 빌딩 관리소장 380만원입니다. 요런 데는 괜찮아 보인다. 그런 말씀드리겠고요. 14,300 해배입니다. 면적이 좀 넓다. 그런 말씀드리고요. K6 강원도 관리소장입니다. 경력 2년 뚫을 데가 없습니까? 아무데나 가시면 됩니다. 아무데나. 오피스텔 관리소장직입니다. 월급 400입니다. 경기도 수원입니다. 입지 좋습니다. 괜찮고요. 전기기사와 기계 고급이 요구되어진다. 그런 말씀드리고요. 시설경비, 건물관리, 주택관리, 주차관리입니다. 막 경비 업무 겸하실 분 지원하시면 되겠고 60세 이상 가능하시겠다. 그런 말씀 드리겠고요. 축하드리고요. 고생하셨고요. 임페리얼 팰리스 호텔 시설소장 똥배관 뚫으실 분 연봉 4,500 축하드립니다. 입지 좋습니다. 서울 강남입니다. 연봉 4,500입니다. 지원하시고요. 똥배관 뚫으실 분들, 여자 생리대 건지실 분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월급 413만원입니다. 전기과장 채용하고 있습니다. 와꾸 보겠다 이 말이죠. 숙박시설 대형 카페 시설관리 구인하고 있고요. 월급 330만원이고요. 4일차긴 한데 좀 더 견뎌보겠다고요. 일주일만 더 버티시고 그만두시고요. 배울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몇 살이신가요? 리무님? 배울 거 없습니다. 그런 데는. 오피스텔 관리소장이고요. 월급 448만원입니다. 서울 용산입니다. 한강대로 용산 파크자입니다. 오피스텔 관리소장 월급 450입니다. 상당히 높은 편이다. 그런 말씀드리고요. 특급 소방입니다. 기계 특급이고요. 지원하실 분 지원하시고요. 부자들 뒤치다꺼리 하실 분들, 부잣집에서 종살이 하실 분 월급 450만원 드리겠습니다. 지원하시고요. 31살이시고요. 일반 회사로 가라. 일반 회사로 가세요. 그런데 처박혀서 가지고는 인생 조지입니다. 예. 인생 조지니까 일반 회사로 가시길 바랍니다. 명령입니다. 인생 조지기 싫으면요, 백병마에서 지랄 싸지 말고 일반 회사로 가라. 그런 말씀 드리고요. 시키는 대로 하세요. 융창 인생 만들고 싶으면 거기서 계속 하시고요. 착착 감기는 맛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골프장 사원급 정직원을 채용하고 있고요. 피곤하네요. 홈플러스 센텀시티 시설관리 월급 230만원. 이런 개록 같은 가지 마시고요. 편돌이에요. 이런 거 보면서 얼마든지 우월감을 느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월급 230입니다. 여러분들 230은 더 벌죠? 마음껏 우월감 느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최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고생하셨고요. 고졸로 대기업 전기팀 공무로 일한 지 10년 되셨고요. 전기기사 기능장 취득하셨고요. 이걸 보니 잘리더라도 취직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네요. 예! 여러분 마음껏 우월감을 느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팬가입 감사드리겠습니다. 36세시고요. 2년 뒤 기사 취득한 뒤 시설관리 전기 분야에 도전해도 되나요? 20년 후에 하세요. 20년 후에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예, 여러분들은 우월한 인간입니다. 마음껏 헤게모니를 느끼시길 바랍니다. 최고요. 50 이상 되면 어디 가도 안 부른다. 일자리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많습니다.
상가 전기과장 한 명 구하고 있습니다. 월급 250. 경비 구합니다. 곧 죽을 경비 구하고 있습니다. 80세 이상 지원하시고요. 소방안전관리자 3200입니다. 상가 관리사무소 설비기사 250이고요. 70세 이상 환영입니다. 홈플러스 136만원입니다. 편돌입니까? 신한염전입니까? 가지 마시고요. 배울 거는 개 좆도 없습니다. 청라 국제도시 푸르지오 관리과장 월급 380이고요. 아파트에서 변기 뚫으실 분들, 잡초 제거하실 분들 지원하시고요. 공항 마찬가지입니다. 배울 거 좆도 하지 마시고요. 일반 회사로 가세요. 오스템 임플란트 사옥 시설팀장 월급 400입니다. 축하드리고요. 소방설비기사 소방 1급 전기기사 우대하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이런 데는 좋습니다. 저런 데를 가세요. 저런 데가 낫습니다. 전기안전관리자 모집하고 있고요. 이화여자대학교 348만원입니다. 여자 화장실 청소하실 분들 많이 지원하시고요. 이 정도입니다. 캐드 3년 하다가 여기로 왔는데 감사합니다. 탈주할게요. 예, 빨리 탈주하시길 바랍니다. 소방하고 전기기계만 따는 게 베스트. 가스 별로, 가스 쓰레기입니다. 별로인 정도가 아니고요, 쓰레기입니다. 전기하고 기계, 소방 세 가지만 하세요. 나머지 또 한다고 또 지랄병 그만하고 건배하세요. 야, 기분 좋다. 자, 오뎅 한 주디 하이소. 아, 하이소. 아, 오뎅 한 주디 하이소. 아, 여러분 물만두입니다. 한 주디 하이소. 아, 저, 아, 저번에 안 딴 거 얘기하지 말라고 해서 합격하고. 그렇지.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말았어. 합격하고 딱 지금 다 얘기하면 돼. 어? 형님 많이 얘기했잖아. 그지? 동네방네 쳐더두고 댕기고 말하지 말았다 내가. 딱 합격하고 난 다음에, 아니 뭐 공부 뭐 한 두어 달 했는데 운 좋게 그냥 덧거리로 합격했다. 그래 얘기하는 게 제일 무난해. 제일 좋아. 소가 핥았고요. 연애 그런 것들은 제가 알아서 하겠고요. 네 걱정이나 하시고요. 감사드리고요. 고생 채점 60점이었는데 64로 합격해버리셨고요. 고생하셨고요. 축하드리고요. <laughs> 그런 또 어이없는 표정 짓지 마시고요. 부동산도 잘하시고 해서 가정이 있으신 줄 알았는데 아니셨군요. 가정이 있는 게 정답의 삶인가요? 반대로 물어보겠습니다. 가정이 있으면 정답의 삶이고 가정이 없으면 오답의 삶인가요? 반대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주량은 뭐 소주 한 4병 먹습니다. 조선소에서 그러다가 이번에 전산기 합격하셨고요. 3회 기사시험 보고 이직을 고민해야 할까요? 아니면 지금부터 이직 고민해봐야 할까요? 나이 84년생이시고요. 어디 조선소에 계시죠? 조선 삼상가요? 조선소도 조선소 나름인데 협력업체인지 뭐 삼성인지 현대인지 뭐 하청업체에서 뭐 노가다 알바다 그냥 뭐 이직하는 게 낫습니다. 그 뭐 조선소는 이제 끝났죠. 굴뚝산업이고. 아, 일론 머스크가 지금 씨발 내일 모레 달나라 가겠다고 저 설치고 앉아있는데 언제까지 그저 조선소에서 그저 굴뚝산업에서 그거 하고 있을 거예요. 목포예요? 목포 3호? 목포 3호 저도 이제 출장 많이 갔어요. 3호 현대 출장 많이 갔습니다. 거기 굶어 죽진 않아. 맛있는 데 많아요. 목포 낙지탕탕 있죠. 낙지탕탕이 하고 그하고 뭐 소주 한 잔 먹으면 뭐 소주 한 서너 병 그냥 먹지.